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사백오십사 장입니다. 사백오십사 장 주와 같이 되기를. 사백오십사 장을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빌레몬서 빌레몬서입니다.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 면, 삼백오십 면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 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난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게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함께 읽습니다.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으로 말씀은 실천으로 완성됩니다. 말씀은 실천으로 완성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빌레몬서는 빌레몬에게 보내는 바울의 편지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서를 옥중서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빌레몬에게 하고 싶은 말을 직접 가서 전할 수가 없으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편지 수신인인 빌레몬은 누구입니까? 빌레몬은 훌륭한 기독교인이었고 아마 골로새 교회의 교인이었던 것으로 추정합니다. 또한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의 옛 소유주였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또 누구입니까? 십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오네시모는 내 심복이다 이렇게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도 바울을 통해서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주인 빌레몬으로부터 도망쳐 나와 어떻게 해서 이 바울을 만나게 되었고 감옥에 있던 바울을 통해서 이 기독교인이 된 것입니다. 단순히 기독교인이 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 또 바울을 위해 헌신하는 심복, 마치 심장과 같은 마음 어린, 사랑 어린, 애정 어린 이 동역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을 통해 기독교인이 된 오네시모와 같이 이렇게 교제를 나누고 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두 사람이 다 아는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빌레몬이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어, 나도 빌레몬 아는데, 아, 저는 빌레몬 옛날에 옛 주인이었습니다. 이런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도망친 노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시 로마법으로는 노예가 도망치면, 그래서 붙잡히면 사형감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고민 고민하던 바울은 이제 이 사실을 골로새 교회의 빌레몬에게 알리기로 결정을 합니다. 모르게 비밀스럽게 그냥 일을 진행해도 되지만 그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이 편지를 쓴 것이죠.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는 사건이 일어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자유인이 된 이후에 떳떳하게 오네시모를 동역자로 맞이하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옛 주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돌려보내서, 이 편지를 들려서 돌려보내서 빌레몬을 용서하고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줄 기회를 만들어 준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는 그 오네시모를 그대에게, 빌레몬에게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려니 마치 내 오른팔을 잘라내는 듯합니다. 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나는 그대에게 비밀로 한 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고 아무리 선한 일이라도 그대가 기꺼이 승낙하지 않으면 그대에게 억지로 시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바울의 어떤 마음이 그대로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 빌레몬서는 한편의 감동의 드라마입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그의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주 안에서 한 형제로 환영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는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주인과 노예를 말하니까 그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조덕삼 장로님과 이자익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전라도 지역에서 선교하시던 테이트 선교사님, 한국 이름은 최의덕 선교사님인데 이분이 김, 김제 지역의 거부 조덕삼을 만나서 전도하고 또 이자익도 전도하게 됩니다. 이 조덕삼은 주인이고 이자익은 그 집에 있던 머슴입니다. 조덕삼은 자기 집 사랑채에서 예배드리기 시작했는데 지금의 김제 금산교회입니다. 조덕삼, 이자익 두 사람은 종과 또 주인의 신분이었지만 천구백오 년에 함께 세례를 받고 집사와 영수 직분도 같은 날 함께 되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이 년 뒤에 장로 선거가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두 사람이 함께 후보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투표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 이 조덕삼이 아닌 이자익이 장로님이 된 것입니다. 주인보다 종이 먼저 장로님이 된 것이지요. 말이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면서 교회 안이 어수선해졌습니다. 신분을 뛰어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자익은 경남 마산 출신으로 이 지역을 뛰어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이자익은 이십육 세, 조덕삼은 사십일 세로 나이를 뛰어넘는 일이 생겨난 것입니다. 모든 신도들이 이 의외의 상황을 두고 걱정하고 있을 때 이 조덕삼 영수가 일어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금산교회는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여 이자익 장로님을 잘 받들고 더욱 교회를 잘 섬기겠습니다.
천구백구 년에 장로님이 된 조덕삼은 평양신학교에 입학한 이자익의 모든 학자금과 생활비를 부담했습니다. 조덕삼 장로는 이후에 이덕삼, 이자익 목사님을 금산교회 담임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하여서 잘 섬겼습니다. 조덕삼 장로의 가정은 지금도 삼 대째 금산교회를 잘 섬기고 있습니다. 이런 미담이 우리 한국교회에 있습니다. 바울이 원하는 결과도 이런 것이었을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후로는 오네시모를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자라. 이 편지를 받고 빌레몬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이 끝이 열려있는 편지글입니다. 이자익, 조덕삼 장로님처럼 그런 일이 있었는지 아닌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아마도 이 빌레몬은 오네시모를 용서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오네시모를 영접하고 형제로 맞아주는 사건이 이어서 나타났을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은 또 기쁜 마음으로 빌레몬을 맞아들이고 또 오네시모를 맞아들여서 그 동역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만약 우리에게도 이 바울 사도로부터 한 통의 편지가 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느 날 우체통에 가서 딱 편지를 들었는데 바울 사도가 보낸 편지입니다. 뜯어보니까 지금까지 용서하고 못하고, 못하고 있는 그 사람 용서해라. 나를 보고 용서해라. 나를 지금까지 동역자로 생각했다면 이 사람도 한번 용서해봐라. 지금까지 실천하고 못하, 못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한번 실천해봐라. 이렇게 바울 사도의 편지가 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갇힌 자 바울의 호소를 듣고 여러분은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말씀은 실천을 통해 완성되는 것입니다. 신앙 성숙은 진리 실천을 통해 일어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의 신앙이 성숙되기를 위해 반드시 배운 대로 실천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망설이지 마시고 마치 바울의 권면의 서신을 받은 것처럼 그런 감동으로 반드시 실천하셔서 말씀 실천의 유익과 은혜를 반드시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빌레몬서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일이 생길 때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네시모는 바울을 통해서 빌레몬과 화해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고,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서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들이는 말씀 실천의 기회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바울로부터 이러한 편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게 하시고, 그동안 미루어 두었던 용서가 있다면, 미루어 두었던 하나님 말씀의 실천이 있다면 오늘 반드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말씀 실천을 통한 신앙 성숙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 붙잡아 주셔서, 주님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쁨이 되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하게 하시고, 우리가 행동할 때에 마치 하나님이 행동하시는 것처럼 행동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시찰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지역의 모든 교회, 우리 목사님, 장로님들이 모여서 회의를 할 때에 그 가운데 좋은 결정들 많이 있게 하시고 우리 지역교회가 함께 건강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